동물원에 있어야 할 원숭이가 밭에서 수박을 따먹고 소주를 마신 후 만취해 대자로 뻗어 있다고 하면 믿을 수 있을까? 배우 이상우와 곽도원을 지각하게 만든 코끼리, 산 정상 매점에서 음식과 막걸리를 먹고 도망쳤던 말레이곰, 무리를 빠져나온 후 결국 사살된 퓨마까지 야생을 꿈꿨던 동물들의 동물원 탈출기 지금 시작합니다. 1976년 7월 7일 용인에서 수박을 따던 한 농부 가족은 무언가를 보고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원숭이가 나뭇가지에 걸터 앉아 수박을 먹고 있던 것. 태연하게 수박을 먹고 있는 원숭이는 용인 자연농원의 동물원에서 탈출한 5마리의 원숭이 중 한 마리였습니다. 느닷없는 원숭이 출현을 보기 위해 온 마을 주민들이 벌떼처럼 몰려들었고 동물원 직원들은 공기총을 허공에 쏘아 올리며 원숭이를 포획하기 시작했습니다. 곳곳에서 원숭이를 봤다는 신고가 들어오고 급기야 어느 마을에서는 이런 이야기도 들려왔습니다. 한 젊은이가 밭을 메고 마시다 남은 소주 반병을 밭이랑에 숨겨두고 점심을 먹으러 갔다더군요. 오후에 돌아와 보니 3살쯤 된 털난 아기가 술병을 안고 취했는지 대자로 뻗어있더라는 거죠. 나중에 아기가 아니라 원숭이임을 알고는 허겁지겁 혼이불을 가져다 덮쳤는데 원숭이가 도망쳐버렸대요. 원숭이들이 수박밭을 돌아다니며 수박을 먹고 깬 탓에 동물원 직원들은 피해 농가를 찾아다니기 바빴습니다. 원숭이들로 인해 피해를 본 12가구에 최저 5,000원에서 최고 2만 원까지 수박값을 물어줬다고 합니다. 동물원 탈출 사건 중 가장 유명한 것은 2005년 4월 20일 서울 어린이대공원 코끼리 탈출 사건이죠. 무려 6마리의 코끼리가 4시간여 동안 대낮도심을 활보한 사건입니다. 서울 광진구 어린이대공원에서 코끼리쇼 연습을 하던 코끼리들이 비둘기 떼에 놀라 집단으로 탈출한 것이 그 시작이었습니다. 탈출한 6마리 중 3마리는 일반 가정집과 식당 안까지 들어가 소란을 피웠습니다. 소방관 80명, 소방차 9대가 출동해 대대적인 코끼리 포획 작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최근 배우 곽도원의 지각설에도 등장하는 코끼리가 바로 이 코끼리들이죠. 코끼리들은 결국 사건 발생 4시간 만에 모두 어린이대공원으로 돌아갔습니다. 코끼리 탈출 사건 5년 후 과천 서울대공원의 말레이곰 꼬마가 탈출해 인근 청계산으로 달아난 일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2010년 12월 6일 오전 꼬마를 격리장으로 옮겨놓고 방사장을 청소하는 사이 앞발로 문을 열고 탈출한 것이죠. 수색팀은 청계산에서 발견한 배설물을 통해 꼬마가 등산객들이 버린 과일과 도토리 등을 먹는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탈출 후 일주일 뒤인 12월 13일에는 청계산 정상 부근 매점에서 라면, 양갱, 막걸리 등을 먹은 흔적이 발견되기도 했죠. 결국 꼬마는 이틀 뒤 포획틀에 걸려 무사히 동물원으로 돌아갔습니다. 꼬마가 동물원으로 돌아온 첫 주말에는 탈출했던 꼬마를 보기 위해 많은 관람객이 몰리기도 했습니다.
가장 최근에 발생한 동물원 탈출 사건은 2018년 9월 18일 대전 오월드의 퓨마 뽀롱이 탈출 사건입니다. 사육사가 청소를 한 뒤 사육장 문을 제대로 닫지 않아 뽀롱이가 탈출하게 되었죠. 탈출 1시간 뒤 뽀롱이는 동물원 내에서 발견되어 마취총을 맞았으나 쓰러지지 않았습니다. 마취 상태에서 달아난 뽀롱이는 인근 산에서 발견됐고 결국 사살되었습니다. 소방본부 측은 퓨마가 재빨리 움직이는 데다 사람을 보기만 하면 도망가는 바람에 생포가 쉽지 않았다며 마취가 풀릴 경우 시민 안전을 위협할 수 있다고 사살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인간의 실수로 죄 없는 동물을 죽일 수 있냐며 뽀롱이의 죽음을 안타까워하기도 했습니다. 8년간 좁은 우리에 갇혀 있다가 4시간의 짧은 자유를 만끽하고 세상을 떠난 퓨마. 어쩌면 인간의 욕심으로 인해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한 것은 아니었을까요?